솥뚜껑에 녹이 많이 쓸었습니다. 이 솥뚜껑의 녹을 오늘 제거하는 것을 우리 자두씨께서 말씀해 주신다 합니다. 저 녹을 어떻게 제거해야 되죠?
네, 안녕하십니까, 자두입니다. 지금부터 녹슨 솥뚜껑을 녹을 제거하는 방법과 길들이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솥뚜껑에 녹이 많이 쓸었는데, 녹은 수세미나 이런 걸로 제거할 수 있지만 그렇게 되면 너무 힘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라인더를 이용했습니다. 그라인더는 시중에 한 삼만 원 내면 살 수도 있고, 또 날은 날도 뭐 한 이천 원 내입니다. 날도 요거 빼빠날을 이용하겠습니다. 빼빠날이 제일 잘 갈리, 갈립니다. 그래서 이 그라인더로 하게 되면 어, 녹 제거가 아주 쉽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라인더를 이용해서 어, 녹을 한번 제거해 보겠습니다. 자두씨 한번 보여주시죠. 자, 자두씨가 솥에 녹을 다 제거했습니다. 어, 지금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녹이 다 제거되어서 손으로 만져봐도 아주 매끄, 매끄럽네요. 오, 자두씨 좀 고생하셨겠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나요?
아, 이거는 사실 솥 크기에 따라서 시간이 다 다른데 이 정도 크기는 작지 않은 크기라서 한 삼십 분 정도가 소요됐습니다. 좀 더 작다면 한 십 분, 크다면 뭐 한 시간도 되겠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다 녹을 제거하면 열 처리를 하고 기름칠을 해야 된다는데, 열 처리와 기름칠을 왜 하죠?
예. 아, 열 처리를 하는 이유는 무쇠는 항아리와 같이 숨을 쉽니다. 그래서 무쇠 속에 수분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 열 처리를 통해서 수분을 날려주고 그 날려진 부분에 이용해서 메꾸어주면 이게 수분이 침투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 오래 녹 방지 효과가 있어요.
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겠네요.
네, 보통 삼, 사 회 정도는 해야지 녹슬는 방지 기능이 확실해지실 겁니다.
음, 이 안쪽으로 이렇게 그라인더 처리를 하셨죠?
네, 보시다시피 안쪽도 했어요.
오, 안쪽에 녹 하나 없네요. 여기다가 요리하면 정말 맛있겠네요. 아,
그렇죠. 이 맛에 청소하고 길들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저 삼겹살 구움을 생각하니까 군침이 도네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 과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라인더를 이용해서 녹을 제거한 후, 그 다음에 열 처리를 하고 또 기름칠을 여러 번 반복합니다. 뭐 한 세네 번 정도가 적당하겠죠. 뭐 많이 하면 할수록 좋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자루씨 한번 보여주시죠.
지금 이렇게 열 처리를 쭉 해야 이 속에 있는 수분들이 날아가요.
아, 그렇네요.
지금 여기 보면 색깔이 좀 다르시죠? 이렇게 열 처리되면 색깔이 조금씩 변화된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어, 그렇네요. 예.
지금,
수분이 좀 날아가는 것 같아요.
지금은 이게 토치가 화력이 약한데 강한 거 쓰셔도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토치가 좀 우리네 인생 같네요. 좀 약해요. 약해. 강한 걸 원해요. 기름칠은 어느 정도 열처리를 하고 난 뒤에 하는 건가요?
그리고 충분히 솥이 가열이 돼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하실 거는 이 가열한다고 장작불을 이용하시거나 이러면 검댕이 묻어요. 여기 검댕이 묻어서 색깔이 검어지고 보기가 싫어져요.
아, 어.
그래서 토치를 하는 게 제가 여러 번 해봤는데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러면 그라인더로 간 것이 어, 호수가 될 수도 있으니까 토치가 제일 좋네요.
예, 그렇죠.
토치 근데 힘은 좀 약하지만 그래요. 자기 할 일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가는 거 길게 가는 것도 괜찮겠죠.
아, 우리 인생 같네요. 너무 가는가?
기름은 언제 칠하죠?
이게 충분히 열을 먹었을 때 만져보면, 만져보시면 안 되겠지만 이렇게 살짝 대어보면 아,
아, 예. 만지면 큰일 나죠. 뜨겁죠. <laughs> 기문 없어질 것 같아.
이게 열기가 느껴지실 겁니다.
예.
그때까지 계속 해주세요. 이 안쪽도 동일하게 열 처리를 해 주셔야 합니다.
아, 안쪽도 똑같이 열처리를 하고 기름칠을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잘하시네.
밥 얻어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가마솥 녹제거 팁을 자루씨한테 제대로 배우고 있습니다.
이것도 알아두면 귀농하거나 전원생활 하실 때는 꿀팁이 될 겁니다.
그렇죠. 뭐든지 사소한 것이라도 이렇게 아는 것이 중요하더라고요. 저런 생활을 하다 보면. 기름은 제가 한번 부어드려도 될까요?
좋죠?
이렇게 착 이렇게 부어도 되겠죠? 네, 멋있게.
예, 듬뿍 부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구석구석 오랜 시간 닦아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침투하려 그러면 시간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사실은 이 기름도 지금 사다리가 해바라기 씨 비싼 거 가지고 왔는데, 예, 맞아요.
이거 비싼 거예요.
근데 사실은 들기름으로 하시면 더 좋아요.
하, 들기름 하고 싶죠. 그런데 뭐, 뭐 식용유도 괜찮잖아요.
식용유도 괜찮아요. 그럼 안쪽도 열 처리를 하지 않았지만 열 처리를 먼저 해야 됩니다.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기름칠 하는 겁니다.
아, 요거는 그냥 기름 조금만 부어드릴게요.
어, 뭐, 뭐, 예, 예, 예.
한번 닦아주세요.
이렇게 한다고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아,
열 처리 하시고 기름칠 하세요.
네.
사, 솔직히 안쪽이 더 중요합니다. 여기 수분을 더 많이 머금고 있기 때문에 열 처리를 하실 때 더 꼼꼼하게 신경 쓰셔야 합니다.
아, 불처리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왜 이렇게 중요한데 불처리를 보여주셔야 될 것 같은데.
그 죄송한데 이게 토치에 가스가 다 돼가지고, 아, 이게, 이게 시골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읍내까지 가려면 시간이 걸려요.
아, 그런 또 슬픔이 있었군요.
근데 동영상을 통해서 구독자님들한테 빨리 전해드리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요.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뭐 이것만 해도 아주 오늘 훌륭한 일을 하신 것 같네요.
그리고, 아, 예.
그러면 이제 저희가 이제 뭐 그만해도 되겠죠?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건, 이걸, 이 반복 과정을 그라인더로 제거를 제거한 거는 한 번만 하시면 되고, 여기 열 처리를 하고 광택을 하는 건 반드시 삼, 사 회를 해 주셔야 됩니다. 삼, 사 회를 해 주셔야지 녹이 안 슬어요. 한 번 해가지고는 녹슬 위험이 조금 있습니다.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녹슨 솥뚜껑을 제거하는 방법은 챕터 일, 제일 중요한 것은 녹을 제거해야 됩니다. 그래서 녹을 제거하기 제일 좋은 방법은 약간의 투자금은 들지만 그라인더와 날, 빼빠날입니다. 빼빠날을 이용해서 가는 것이 시간상 그리고 제일 빨리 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깔끔하게. 그리고 넘버 투, 이 토치로 열처리와 식용유도 됩니다.
네.
해바라기씨도 되고,
경제적으로 충분하신 분들은 들기름을 한번 이용해 보세요.
예,
그게 제일 좋습니다.
들기름은 너무 비싼데 기름을 이용해서, 그리고 형, 헝겊, 헝겊을 이용해서 열처리와 기름, 기름을 칠하고 열심히 닦고 또 열처리를 하고, 그래서 삼, 사 회를 반복하면 솥뚜껑이 다시 태어나게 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